어이, 어이, 철강님 사십육 명 호스팅 감사합니다. 나나나나. 어서오세요, 여러분.
아, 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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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도.
나나나나. 철강님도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상대 들어갈 때 한번 밀어줄게, 저거.
랄랄랄랄.
밀쳐주고. 상대 바티스트 있어요.
위도우 있어요.
바티스트 위도 둘 다 있네. 이거 앞에 찍어줄게.
이거 이 층 가면 말해줘. 이 층 가면.
야, 위도 내가 잡을게, 이거.
오케이.
야, 위도 잡고 있어. 어, 더 들어오네? 야, 야, 나이스, 타기피야, 타기피야.
가보자 가보자.
나이스 리퍼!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봐 들어가봐 일로.
나이스 리퍼님. 야, 다 정리하자, 다 정리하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불사 있어, 불사. 어, 뭐야. 안녕? 오, 야, 야, 못 잡겠다. Sorry, sorry.
나이스.
마이크는 안 들리지만 알 수 있다고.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네 대 봤어.
야, 맥클 혼자 들어갔는데, 이거? 하지마 도망쳐. <laughs> 못 잡아, 나.
그래 왼쪽에.
저 힐 가능? 저 힐 가능? Thank you. 들어간 거 한 번 더 밀쳐줄게요, 이거.
어, 저기 안 죽어? 에반데?
어, 왜 또.
밀었어, 한 번?
맥크리 오른쪽에 혼자 있어요.
지훈님 트레 뒤에 계속.
이속해봐. 잡자 이거.
어, 뭐야, 응? 트래피방? 어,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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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와, 좋됐다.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아, 나 죽었다.
트레드 피방?
너 햄찌공으로 버티면서 할만. 어, 나이스. 잘 찍었다.
나 다 걸었는데? 아, 타개피, 타개피. 아마도?
피 안 나네.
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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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루시님 빠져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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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고.
이거 좀만 빠져보세요. 여기 오리사가.
어, 나 죽겠다, 이거. 다음 생에 봬요. 앙!
아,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빠졌어요 일단.
이거, 이거 살아봐요, 살아봐요, 님들.
이번 턴에 봉고 쓸게요.
겁나 때리네.
오케이. 상대 못 빠졌지? 봉고랑 못 빠졌죠? 바티스트 궁이랑. 바티궁 하나 빠졌나? 지금 뭐라. 야, 오른쪽 간다, 얘네 오른쪽 간다. 뒤에서 한번 밀어줄게. 나이스. 어, 천천히, 천천히.
아, 이거 게임하는데?
오른쪽, 오른쪽 디바. 상대 불사도 빼놓고. 어, 햄스, 나 집 갔다 올게, 나 집 갔다 올게, 집 갔다 올게.
아, 잠깐만, 형들. 형들 성, 상대 맥크리 핵이야, 맥크리 핵이야.
맥크리 짤 맥크리 짤 맥크리 짤.
야, 바티, 바티 봐봐, 바티 봐봐, 바티 커.
맥크리 핵이야? 형들 봐봐, 맥크리 진짜 핵이야. 진짜 뻥치는 게 아니라 우리 둠피스트
뭐라 볼래요?
아, 나 죽었다.
개념 봤거든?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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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필이야? 야? 핵이라고요?
맥크렉이라고?
나이스.
아, 아,
맥크리 핵이야, 맥크리 핵이야.
나 일 대만
아,
크렉이야?
해보고 와도 돼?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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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해봐, 일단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히캠 한 번씩 봐주세요. 진짜 이거 둠피스트 나랑 숨어 있었는데 둠피스트 오다가 갑자기 내 뚝배기 맞았어.
진짜 얘기해요? 어, 뭐야.
둠피스트랑 나 여기 같이 숨어 있었는데 둠피스트 나올라 멍충이.
어, 탑드님 호스팅 감사합니다.
여기 있으면 안 되겠는데?
아, 봐봐, 이거.
나나나나나.
둠피님?
저걸 왜, 왜 썼냐고, 쟤. 저걸 왜 써, 저거.
오늘 나 무슨 날인가?
맥크리, 맥크리.
상대 손보라 나옴.
반벽 뒤에 숨어있자.
어...
저 핵 아닐 수가 없어 진짜로.
아닐 수도 있고, 일단 몰라.
일단, 일단 천천히 해봐요, 일단. 해보자. 나이스! 에, 앞에 덮치자, 앞에
맥클자, 맥클자.
겁나
어, 나
덮치자.
못해.
어, 나 해킹.
들어와줘, 들어와줘.
어이, 손보라 변태 나만 보내 또. 너 죽었다. 에임 컷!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아, 불사 깨야 돼, 불사 얘들아.
다 죽여.
오비. 총갈 중, 총갈 중.
제냐타 나왔어요, 상대 제냐타.
나이스, 깔끔했어요.
아니 그니까 핵이라니까? 내가 말했잖아 형들. 핵이야, 핵이야.
핵이라고요? 맥크리?
진짜 백 퍼센트 백이야. 백 퍼센트 핵이야. 제 프로필 봤는데 전 시즌 위도우 치명타 삼십육 퍼센트인가 그래.
<laughs> 아, 유한가? <laughs> 아, 핵쟁이, 핵쟁이 제가 잡아볼게요.
치명타 필.
잡아볼게요, 여러분. 잡읍시다, 한번.
아,
조심해요, 조심해요. 맥크리 리퍼. 얘 또 오른쪽 간다.
기훈이 형 끝나고 한번 리플 봐봐. 진짜 핵이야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볼게. 이거 뒤에서 나 먼저 걸어줄게요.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어, 맥크리 얘 뭐야?
수면 빠짐 하나.
맥크리 성갑상 뺐고. 야, 맥크리 피봐. 앞으로 천천히 들어가 볼래? 야, 들어온 거 쳐, 들어온 거, 들어온 거 치자, 들어온 거.
아, 뭐, 아, 씨. 아, 녹았다. 근데 미안.
공 깔아놨어.
어, 나 힐 줘야 돼.
화면 컷.
나이스. 야, 할만하다, 할만하다.
야, 리퍼도 피, 리퍼도 피, 리퍼도 피, 리퍼도 컷. 숨어있어, 숨어있어, 숨어있어!
맥크리 조심, 맥크리 조심.
숨어있어! 내가 밟을게, 내가 밟을게. 파티 다시 잡고 올게요. 한번 밟아줘요. 안 되지.
나이스.
아, 오래서 잡아요, 오래서.
루시우님 한번 그거 봐보세요, 루시우님.
안 되지! 피해주세요, 해주세요.
진짜 핵 같아서 그렇거든요.
힐 받으세요, 힐 받으세요.
아, 시그마, 내가 시그마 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오, 나이스.
에임이 순간이동하긴 하는 것 같은. 몰라.
채팅으로 좀 쳐줘. 핵인지 아닌지 나 안 들려.
그걸 내가 왜 쳐? 좀 더 봐야 할 것 같은데.
상대 뭐 일어났어요? 이거 그냥 입구에서 한번 쳐볼래요, 님들? 입구에서 나 여기 한번 찍어줄 수 있는데, 오른쪽 이 층? 아, 오른쪽 이 층 한다. 여기 오른쪽.
그래서?
어. 입구 들어갈 때 한 번만, 한 번만 덮치자. 얘 또 안 보이는데, 어디 가냐? 어, 오른쪽, 오른쪽 한 번 더 간다, 이네?
앞으로 좀 땡길게.
어, 살짝 빠지면서, 살짝 빠지면서. 어?
와, 죽겠다.
이러면 안 된대. 야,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빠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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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간다.
나이스. 맥크리 피?
리퍼 이 층 텔, 리퍼 이 층 텔 이 층. 왼쪽 이 층.
맥크리 내 쪽? 맥크리 하나 쪽, 내 쪽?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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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아, 피? 아, 진짜 피. 어, 햄스터 죽어! 오케이.
왜 잡자?
오른쪽 맥크리 있어. 맥크리, 맥크리 잡을래요? 나이스. 정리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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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하자.
가비. 몇 개 잡았어요?
너 어디 갔어? 정리하자, 정리?
뒤에 맥클이 있어요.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뒤야타.
어, 리퍼 리퍼 리퍼.
야타를 에임으로 잡으면 레전드. 냐! 아, 맥크리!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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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 죽겠는데? 다 죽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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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야야, 갑부사야, 갑부사야.
유주님 저한테 비트 찍고 이거 위험하면은 나랑 둔피한테 비트 찍고 막아보자.
아, 걱정 마요. 저 궁 있어요.
근데 얘네도 바로
저도 궁 있어.
망령아 빠졌어요.
못, 어, 이거 다.
야, 리퍼가 나이스. 야, 맥크리 잡자, 이거.
아, 씨발, 뭐, 아니, 좀.
맥크리 필. 컷? 핵쟁이 컷?
야,
야, 앞에, 앞에, 앞에 덮치자, 이거, 형들. 공 깔아놨어. 그냥 밀면 돼, 밀면 돼. 그렇지, 루시오 형.
가자 가자.
그렇지, 루시오 깜짝알. 어! 아, 나 죽는다, 제발! 형들!
잘 가요.
아, 인사하지 마. 어, 뭐야.
잘 가요.
아, 사, 사, 사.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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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빠져, 빠지자, 빠지자.
쟤네 게임 안 하는데?
너스님이 누구예요? 너스님이 누구예요? 어, 나이스. 야, 앞에 밀자! 더 쳐! 어디서 먼저? 나이스 컷? 나이스! 아, 리그, 리그 분이에요?
아, 정신없다.
어. 아, 근데, 근데 내가 봤을 땐 그냥 리플 보면 될 것 같은데? 내일 수능 보시는 분 있어요?
이거 위도 나오면은 그냥 기다렸다가
시청자분들 중에?
겐지, 겐지, 겐지.
지훈님이 위도 견제하면
아,
겐지, 겐지.
돼.
상대 겐지 있어요, 겐지. 저 왼쪽 돌게.
겐지했나?
야타도 있어, 야타.
겐지했네?
야, 이거 잡을 수 있겠는데, 이거 솔킬?
아, 죽었어요, 저. 갔다, 가다.
야타 필. 야, 야타, 어, 뭐야, 뭐야, 에?
이게 뭐야?
토르비욘 상대 한번.
야타 필! 야타 필! 야! 잡은 줄 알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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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떻게 샀어, 이거?
어, 잡은 줄 알았는데!
야, 어떻게 산, 어떻게 살았나?
빼야겠는데 형들?
어, 나 한 발을 안 썼어. 어, 레전드.
아, 야다필.
이거 나 오른쪽 돌게요. 천천히, 천천히. 나 포탑 부숴줄게요. 오, 얘 나, 나 어떻게 하냐, 얘?
아이고, 못 간다, 못 간다, 못 간다.
아, 빠져봐, 빠져봐, 빠져봐.
오케이, 오케이.
시프트 빠지고.
아이고.
방벽 아니니까.
천천히, 천천히.
오야, 반갑나.
용하러 가자 이번에 왼쪽 들어가서.
예, 저 혼자, 그냥 저 혼자 오른쪽 돌게요.
내 사람,
예.
가자, 한번.
빨리 가야 돼 얘네 공 돌기 전에.
Moving, moving, moving.
밀어줄 수 있나, 지훈님?
어,
야, 톨비 빼놨어.
푸시하자, 푸시하자, 형들.
땡겨봐, 땡겨봐. 오로 십삼 탓이야, 지금.
야타에서 그거 딸려, 일 년.
아,
야, 프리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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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필.
서울이다. 약간 턴 줬다가. 어이구, 어이구. 궁 다 뺐? 어, 야, 궁 다 뺐다.
아, 개판이다.
야, 톨비 잡고 가볼게요.
와.
톨비 진짜 필. 톨비 진짜 필! 아, 까비.
어, 나 죽겠다, 제발.
맥크리, 맥크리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왜 그래?
어.
그거 그냥 리듬해요. 그냥 리듬해요.
아, 뭐야, 이
리듬해요. 리듬. 그냥 지금 한번 좁혀.
상대 궁 빠지는 거 많지 않아요?
탱고들만. 무조건 이겨.
이번 턴에 밀어보자, 우리.
맥크리 자시고 필요도 없어. 그냥 밀면 이기는데?
가자, 가자.
이속 틀고 밀자 형들. 이속 틀고.
공격게요, 이번에.
오케이. 한번 가봐요. 나한테 보자. 나한테, 나한테 보자. 내가 아타 보러 갈게. 아타 빠지고.
아, 맞았지?
도와줘야 되는데.
맞던지.
못 닦겠어, 못 닦겠어.
뒤에 밀어서. 야, 잡아. 이거 잡아볼래? 갈린 거? 나이스. 야타 됐죠? 야타, 야, 야타, 여기, 여기. 집안에, 집안에.
엔진 나한테?
다 찍었는데, 이거? 집안에, 집안에 다 개피.
야타이피 야타이피 야타이피. 개피는 아니고 풀피. 이제 풀피. 이젠 풀피 형들.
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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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조심.
어이구 어이구 뚱뚱.
야, 들어와줘, 들어와줘, 형들.
야, 들어가지 마봐.
오, 야, 에바야.
들어가지 마봐.
다 개피, 다 개피.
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야, 갉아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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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갉아먹어.
지금 들어가자, 지금 들어가자.
다 개피야, 다 개피야, 다 개피야.
천천히 갉아먹어.
그렇지. 잘할까?
천천히, 천천히 갉아먹어.
브레이드, 브레이드 커?
가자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야, 루시 없이 가자.
어딱이니까 어차피 우리 먼저 가도 될 것 같아.
어, 바로 가요. 지훈님 밟아줘요, 거점. 저 용화로 살려드릴게요.
음, 확인. 바로 밟을게.
정면 갈 어디 어디 방 나 마이크 안.
아, 이거 리퍼, 야, 솔저 왼쪽 온대? 얘, 나 어떻게 알았냐?
에이 잡아. 얘 주방 받아 주방 받았다.
야, 일단 솔저 컷이야. 솔저 컷, 솔저 컷.
나이스.
야, 두비드 필, 두비드 필.
아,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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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다.
나이스.
아, 방금 솔저가 나 봤어요, 님들? 아닌가? 뭐야, 빨간색만 솔직히 겉에 나죠? 맞죠? 한번 때려요, 님들. 봐봐, 나 안 보였어. 어, 안 보였어요. 그리고 근접, 근접에 와가지고 나한테 싸움을 거는 거 자체가 이상한데, 얘는? 참. 어? 아, 봤어요, 방금? 여기 분명히 안 보인단 말이야, 여기? 봐봐, 봐봐. 저 진짜 분명히 모르거든요? 아, 봐봐. <laughs> 미리 째고 나와, 눈빛한테. 와, 이 새끼, 씨. 진짜 이기네. 야, 이거 봐봐, 이거 나 어떻게 알았어, 이거? 그리고 소리는 여기서 났어. <laughs> 봐봐, 봐봐, 봐봐. 나를 주시하고 있어, 얘. 그리고 위에도 둔피, 둔피 리퍼. 아, 근데 리퍼 사운드 들렸다 쳐도? 어, 봐봐, 둔, 야, 둔피한테 에임이 가있어. <laughs> 아, 딱 봐도네.
I cast this forth.
이거 빼박이다, 이거는. esp 대놓고 쓰네, 에이피. 이것도 어떻게 알아? 봐봐. 와, 진짜.
소리도 겹쳐서 안 들렸을 텐데. 내가 좀 이상했다니까. 그냥 나 뒤에서 뒤돌아서 이거 밀쳐가지고 찍으려 했거든요 이거. 근데 이거 나 봐, 바보. 와. 오케이, 결국엔 핵쟁이였던 걸로. 이 새끼 닉네임 뭐야.